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레위기 사 장 시편 일 편 이 편 잠언 십구 장 골로새서 이 장. 첫 번째, 레위기 사 장 속죄제 규례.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레위기 사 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위한 속죄제 규례를 다룹니다. 이 제사는 부지중에 범한 죄를 위한 것으로 고의적인 반역이 아닌 무지나 실수로 인해 범한 죄에 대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대제사장, 회중, 족장, 일반 백성 등 각 계층별로 제물의 종류와 제사의 절차가 다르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죄인임을 인정하고 속죄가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제사를 드리라는 말씀은 죄의 자각과 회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레위기 사 장 이십 절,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숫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는 이미 속죄의 은혜를 받았지만 여전히 죄를 자백하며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죄를 민감하게 인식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신뢰하는 것이 신앙인의 중요한 자세입니다. 우리의 죄가 아무리 작아 보여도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는 회개와 변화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시편 일 편, 이 편 의인의 복과 하나님의 왕권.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시편 일 편은 시편 전체의 서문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자의 복과 악인의 멸망을 대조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라는 말씀은 의인의 삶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시편 이 편은 메시아 왕에 대한 예언적 시편으로 이방 나라들의 반역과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의 승리를 다룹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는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적 신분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통치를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시편 이 편 십이 절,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분의 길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악인의 길에 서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자에게는 복이 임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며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하고 그의 보호 아래 거하는 삶이 진정한 평안과 복의 길입니다.
세 번째, 잠언 십구 장 지혜로운 삶과 하나님의 인도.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잠언 십구 장은 지혜와 미련함, 가난과 부유함, 그리고 인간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의 차이를 다룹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는 말씀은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합니다. 또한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이 곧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이라는 구절은 공동체 안에서의 나눔과 섬김의 중요성을 일깨웁니다. 이 장은 삶의 다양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함을 가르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것이 지혜로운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것이 곧 하나님께 드리는 섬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진정한 성공과 만족의 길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골로새서 이 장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와 충만함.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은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자유와 충만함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헛된 철학과 인간의 전통에 속지 말라고 경고하며 그 안에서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라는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신성을 강조합니다. 또한 세례를 통해 옛사람은 죽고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는 사실을 설명하며 율법의 의식에 얽매이지 말 것을 권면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자유와 은혜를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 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이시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유와 충만함을 누려야 합니다. 세상의 철학이나 율법적 규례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 있으며 그분 안에서 참된 평안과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본질은 외적인 의식이 아닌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시편이 시작됨으로 시편이 쓰여진 목적을 소개합니다. 시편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로 가득 찬 시가서로 다양한 감정과 신앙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다윗을 포함한 여러 시인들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쓴 이 시편들은 개인과 공동체의 신앙생활에 필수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시편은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 인자하심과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며 인간의 고뇌, 기쁨, 회개, 감사 등 다양한 삶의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노래합니다. 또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적 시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분의 사역을 예표합니다. 시편은 신앙인들에게 기도의 모범을 제시하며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책은 모든 시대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성품과 신실하심을 깊이 묵상하게 하며 예배와 찬양의 본질을 가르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사합니다.